내 여행자 거리가 좋으냐 아니면 한국인들 많은 폰신원 거리가 좋으냐, 그런 문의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일요일 모처럼 시간이 나서 다른 이야기하러 영상 찍으러 나갔다가요, 이 라오스 청춘 남녀가 데이트하는 거는 찍었는데 그건 내일이나 모레 올리는 걸 하고요. 오늘은 제가 그 폰신원 거리, 우리 한국인들 많은 거리, 음식점 많고 마트 있는 거리와 여행자 거리, 젊은 층들이 오면 배낭여행객들이 머물기 좋아하는 실속 있다는 여행자 거리, 도가니 칼국수집 주변으로 해서 오늘은 영상을 한번 찍어서 올려드려 볼까 합니다. 보세요. 아까 그 여행자 거리하고 우리 한국인들이 많이 계시다는 폰신원 거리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여기 이제 한국 식당이 보입니다. 한국 식당 보이죠? 여기 한국 메뉴 다 있어요. 없는 게 없어요. 짜장면까지. 자, 한국 식당을 끼고 제가 이렇게 돌면, 제가 여기 잘 오는데 태국 영사관 앞에 한국 식당 지나서 바로 옆에가 이제 태국 영사관이고요. 영사관에서 조금 더 나가면 여기 이제 대장금 식당이 있어요. 대장금 식당 보이죠? 어, 지금 투어 들어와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한국인이 하시는 치킨집도 보여요. 치킨집. 예, 치킨집, K치킨 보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갑니다. 그러면 이제 대한민국의 가장 자랑스러운 코라오에서 운영하는 콕콕마트. 아니, 대한민국 마트입니다. 이 대한민국 대형 마트보다 더 커요. 그리고 이제 쭉 올라가요. 여기 관광차들 많이 서 있잖아요. 관광샵들도 있고, 조금 더 올라가면 이제 여기 무엉탄 호텔이 나옵니다. 저 무엉탄 호텔 보이시죠? 무엉탄 호텔 보이고, 여기 뭐 또리장군 가라오케도 있고요. 자, 명품 진사갈비 보이시죠? 명품 진사갈비. 명품 진사갈비, 무엉탄 호텔. 그리고 이제 제가 삼계탕 먹으러 잘 가는 여기 이제 국마사지가 있어요. 국마사지. 한국분이 하시는 국마사지가 있고요. 여기 킴스가든. 킴스가든이 있고, 킴스가든 보이시죠? 자, 바로 킴스가든 건너편에는 유경인의 맛집이 또 있습니다. 유경인의 맛집이. 자, 그러면 아까 그 여행자 거리하고 비교해 보셨을 때 어디 가도 한국분이, 여기 호텔들도 많이 있어요. 어, 콘도들도 있고, 여기는 이제 그 잡다스러운 상점들보다는 콘도와 커피숍과 한국 음식점과 한국 마트. 그러니까 아무래도 처음 오시는 분들은 이쪽이 당연히 지내기가 편리하시겠죠? 자, 여기서 이제 조금 더 가면 이제 보스 가라오케, 비엔티엔의 이제 대표 가라오케, 보스 가라오케가 이제 간판이 보입니다. 보스 가라오케가 보이고, 보스 가라오케 보이시죠? 보스 가라오케. 자, 그리고 밤 열두 시까지도 하는, 여기 또 도원식당 보이죠? 도원식당. 도원식당, 토식당. 그리고 신짬뽕이 있습니다. 신짬뽕. 자, 폰신원 거리로 오실 건지 여행자 거리로 오실 건지 두 개 보여드린 겁니다. 네, 여기가 도가니 국수잖아요. 제가 여러 번 소개해드렸던 영업시간이, 영업시간 나와있죠? 테이블 별로 없어요. 도가니 국수집. 도가니 국수. 일반, 일반 국수집하고요. 뭐 크게 차이 나는 건 없는데, 한국에 누군가가 유명하다고 얘기해가지고 저는 뭐 먹어봐도 그렇게 뭐 썩 맛있는 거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이 여행자 거리에서 이제 캠콩 야시장으로 이어집니다. 제가 아까 차 타고 왔던 도로. 그런데 우리 한국 분들이 야시장만 보러 오시는 게 아니잖아요. 그 여행자 거리에서 갈 수 있는 여행자 거리, 태국이 보이는 메콩강은 구경하시기가 좋지만 그 외 사원이라든지 라오스 비엔티엔의 여행 문화권으로 접근하기에는 여행자 거리는 일단은 대형 관광버스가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패키지 하는 여행사들은 이쪽에 숙소를 잡을 수가 없죠. 개별 여행객들 위주예요, 여기는. 그래서 여기는 한국 식당이 없어요. 한국 마트도 없어요. 그럼 여기 있는 분들이 한국 음식 드시려면 폰싱원이나 어, 동파란이나 폰빠빠오 이쪽으로 다 이동을 하셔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너무 여행자 거리 선호하지 마시고요. 어, 한국인들과 교민들과 접할 수 있고 교민들의 살아가는 모습을 지켜볼 수 있으며 라오스를 조금 더 알려면 어느 교민이 말 한마디라도 알려드리고 도와드리면 더 쉽게 라오스 관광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행자 거리를 그렇게 권해드리는 스타일의 유튜버는 아닙니다. 오늘 일요일날 흘러 흘러 오다 보니까 이곳까지 왔습니다. 제가 지금 캠콩 야시장 쪽에서요, 캠콩 야시장 아마존 앞에서 골목으로 쭉 들어오면 이렇게 찻길도 인도 따라서 여행자 거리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여행자 거리로. 근데 여행자 거리 하면 많은 한국 분들이 굉장히 그 유익한 거리로 생각들을 하세요.
여기는 게스트하우스라든지 외국인들이 도미토리, 그러니까 싼 음식 먹고 현지 문화 즐기고 그런 젊은 층들에게는 선호도가 높은 여행자 거리지만, 나이가 조금 있으시고 나이가 조금 있으시고 한식을 꼭 드셔야 되는 분들에게는요, 여행자 거리, 이제 안마사들이 지금 간식 먹으러 나온 거예요. 여행자 거리 나오시게 되면 불편한 게 많으세요. 왜? 일단은 여기는 그 시내 중심이지만 우리 한국인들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하고는 좀 거리가 떨어져 있고요. 한식을 드실 만한 곳이 전혀 없습니다. 요 캠콘 가까운데 고기라는 레스토랑, 제가 아는 우리 정 대표님이 하는 고기, 아주 고기는 비엔티엔에서는 그 체인으로 반비엔까지 한 일곱 여덟 군데 음식점이 아주 성업 중인 그 고기 구워 먹는 레스토랑 하나 있고요. 대부분 현지 음식들이에요. 거의 한국 분들 같아요, 지금 이분들도. 그런데 사실 여기가 한국 분들에게는 많이 좀 생소해요, 문화 자체가. 근데 이제 한국의 젊은 층들은 여기 오면 유럽 사람들 만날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여기 와서 민박하고 게스트하우스 쓰면서 유럽인들과 어울리기를 즐겨 합니다만, 지금 제가 비치고 있는 이쪽이 저녁 때 음식 먹는 그 야시장이에요. 근데 우리 한국인이 드실 만한 건 진짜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거리를 많이들 좋아하시는데요. 조금 알고 오시는 분들은 아이 뭐 이래. 그래서 다시 폰신원 쪽으로 옮겨 가시게 되는 거예요. 지금도 저 앞에 보면 유럽 애들이 툭툭이 타고 이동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값비싼 음식은 없고 저렴한 건 좋아요. 숙박도 쬐끔쬐끔한 그 한국의 러브호텔 같은 식으로 이렇게 빨간 요 러브호텔입니다. 그런데 한국인들 조금 나이 드신 분들이 지내기에는 다시 옮겨가야 될 곳이 많아요. 지금 여기도 한국 나이 드신 장년층 아저씨들이 지금 여행자 거리 숙박을 한 것 같아요. 슬리퍼 신은 거 보니까. 지금 여기저기 둘러보는데 한국인 정서에 맞는 음식이나 문화는 없습니다, 여기는.
도가니 국수 찾아요?
도가니 국수는 저 밑으로 가세요, 저 밑으로. 예, 예, 저 밑으로, 밑으로. 예. 도가니 국수 찾고 계신가 봐요. 근데 도가니 국수집도 가보면 조그매요. 그냥 어느 사람들이 네이버 카페나 다음 카페에 아, 맛있다고 올렸어요, 소고기. 저는 먹어봐도 뭐 썩 그닥 특별히 근데 도가니국수 오시는 분들마다 도가니국수집 데려다 달라고 하는데 가보면 에이 이래요. 너무 작으니까. 제 영상에 몇 번 소개가 됐었어요. 도가니국수집. 별로입니다. 비추입니다. 추천할 곳은요, 폰신원 쪽에, 그러니까 태국 영사관 있는 쪽, 거기 그 한국 식당들 많고, 엄마네 마트, 엄마네 마트나 K마트를 중심으로 숙박을 잡으시면 정말 한국처럼 또 이동하기도 좋고 가깝고, 빠투사이도 가깝고 탈루왕사원도 가깝고 아이텍몰도 가깝고 비엔티안 센터, 팍손 백화점 다 가까워요. 근데 한국 분들은 그것도 모르고 이곳을 이렇게 지금 헤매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하는 거 다 이해하셨죠? 네, 그래서 제 영상을 보고 처음 오시는 분들이 여행자 거리 쪽에 와서 하시는 거 헤매는 것보다는 한국인들이 많이 모여있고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폰신원 쪽을 저는 강력히 추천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일단 접을게요. 뭐 괜찮으면 이 부로 또 갈 수도 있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제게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